광복 기념주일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 이 절 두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복입니다. 네, 하나님이 복입니다. 이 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팔월 십오일이 이제 광복절인데, 광복 기념주일, 팔십 주년이 되는 광복 기념주일입니다. 우리가 이미 익히 압니다. 어, 우리가 뭐 태어나기 전이죠. 뭐 아버지 세대로 전해 들었던 얘기인데, 어, 일본의 강제 합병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어, 자치권을 잃어버렸다. 그래서 삼십칠 년을 일본의 강제 통치 아래 있게 된 것. 그러다가 해방을 맞게 된 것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이다. 자, 이것이 광복의 핵심인데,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게 되니까 피부로 지금 팔십 년이 지났으니 뭐 광복의 기쁨이나 뭐 뭘 느낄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니란 말이에요. 학습된 것 정보가 있지, 학습된 정보가 있지 다른 것은 없단 말이죠. 그래서 광복을 무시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 광복에 얻어지는 나의 유익은 무엇인가? 나는 이 광복과 어떤 관계, 우리나라는 광복과 어떤 관계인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광복은요, 그 당시만 해도 믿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이 광복은 정치적 해방이었죠. 말을 빼앗겼다가 말을 하게 되고, 뭐 정치, 권력 등등을 다 이제 회복된 것이 광복이다 정도이지만, 우리 믿는 사람이니까 믿는 사람이니까. 그럼 이 광복을 누가 하셨는가를 알아야 되니까. 광복을 누가 했는가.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믿는 사람이니 무엇을 고백하느냐? 하나님의 신비하신 일하심을 우리는 고백해야 그것이 바로 바른 믿음의 고백이라는 거죠. 우리나라의 광복하고 이 이스라엘의 출애굽하고는 굉장히 닮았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 머문 것은 야곱이 요셉이 총리 대신으로 있을 때, 에, 엄청 오래된 얘기죠. 그 총리 대신으로 있을 때 아버지 야곱과 함께 가서 고센 땅에 머물면서 시작된 거예요. 그리고 사백삼십 년이 흐른 거죠. 그, 그러니까 요셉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왕조가 이집트에 들어오면서 야, 이 놀고 먹는, 예, 이방인이 많아서 그들을 노예 삼기 시작한 거잖아요. 그럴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익숙해 버렸기 때문에 그 사이에 사백삼십 년 동안 이스라엘이 군사력을 키우자, 군사력을 언젠가는 독립하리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경제력을 키우자, 은금 보화를 확보하자, 경제가 국력이다 를 생각할 수 있는 겨를이 없는 때예요. 왜? 강제 통치였으니까. 음식을 좋은 것을 주지 않을 뿐더러 군사력을 키울 만하게 하질 않았어요. 심지어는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죽이기까지 했던 것이 애굽의 통치였으니까. 그러니까 애굽은 자력으로 해방을, 출애굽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것을 전문용어로 불가능이라고 합니다. 불가능했어요. 이스라엘은 스스로 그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 뭐 어떻게 나왔어? 어떻게 나왔어요? 나왔는데 홍해가 있어요. 우리가 홍해 이러면은 안 가봤고 과거의 홍해, 지금의 홍해가 또 차이가 나잖아요. 예, 홍해의 가장 깊은 곳은 팔백 미터입니다. 그, 거기를 못 건넙니다, 원래. 팔백 미터예요. 폭은 일 점 이 킬로미터가 넘어요. 그, 거기를 어떻게 건너겠어요? 무슨 댐, 어디서 갑자기 뗏목을 준비하겠으며, 아니, 배가 있어도 다 못 타. 왜? 전차가 따라오니까.
홍해를 건넘도 무엇이 준비되어서 이스라엘이 무엇을 준비해서 한 것은 아니에요. 다만 오해를 해요. 모세가 하였다고 자꾸 말을 하는데 아니요. 모세를 세웠지만 지도자로 모세가 한 것은 없어요. 하나님이 하셨다. 이것을 뭐라고 하느냐? 은혜라 그래요. 자, 여기에 비추어서 우리의 광복과 출애굽이 비슷하다 했는데, 그러면 우리가 광복을 했잖아요. 그러면 삼십칠 년 동안 일본의 통치하에 있을 때에 군사력을 키우게 했을까요? 우리가 아는 그 학습된 지식으로. 예, 군인을 없애버렸습니다. 군인을 일본이 다 통치하게 하는 바람에 없앴어요. 미군이 와 있었지만 미군도 통제하에 있었습니다. 없었어요. 자, 그러면 경제력을 확보할 수 있었을까요? 부자는 있었을 거 아니에요. 부자는 아니요. 그 부자의 돈도 다 뺏었어요. 우리의 아주 엄청난 광복시대의 유산이 임청각이라고 남아있지 않습니까? 아나홉 칸. 이 경남 일의 가장 큰 부자. 그 집을 말살하려고 집 한중간으로 기찻길을 낸 사람들이 일본이잖아요. 그 집을 몰살한 것이 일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자산을 정리해서 모든 자금을 독립자금으로 보낸 거죠. 그 유산으로 남아있잖아요. 그러니 돈은 이 땅에 있을 수가 없어요. 돈을 누가 벌었느냐? 친일파만. 근데 친일파 돈은 사실 자기 돈이 아니고 일본 돈이나 마찬가지였죠. 그러니 군사력도 없고 경제력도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방을 합니까? 자력으로 군사력이나 뭐 경제력을 키워서 할 수가 없는, 전문용어로 불가능이라고 합니다. 이런 때에 누가 하였느냐? 우리하고 상관도 없어요. 우리가 뭘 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군함 위에 간 사람이 없어요. 아니, 피지배국이었는데 해방조약에 우리가 없어요. 미국이란 나라하고 일본이란 나라가 앉아가지고 항복문서에 서명을 했는데 우리는 그것도 몰랐어요. 팔월 십오일에 우리나라가 와 했다고 하는데 팔월 십오일 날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이 경상북도 예천이라는데 팔월 십오일 날 막 만세 해방이었다를 알았을까요? 평균 이 일에서 일주일 사이가 있어요. 왜? 몰랐어요.
그 소식이 금방 안 전해져요. 금방 안 전해. 수뇌부만 알았죠. 그리고 전해지고 전해져서 일본 사람들이 배를 타고 떠나고 일본 군인들이 떠나고 그렇게 해방을 맛본 거예요. 팔월 십오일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몰랐어요. 전부 다 밭에 갖고 있었고 들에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 일을 누가 하셨느냐? 하나님이 하셨다. 일본을 무릎 꿇게 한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 이 애굽의 바로를 무릎 꿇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 사이, 그 사이에 물론 지도자가 있었죠. 뭐 우리가 아는 도산 안창호 같은 분들도 계시고, 예, 윤동주 시인도 있고, 뭐 그 독립을 이루려고 청산리 전투라든지 그런 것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국지전, 국지전. 그것이 그 뒤로는 일어난 것이 없어요, 별로. 초기에, 초기에. 그나마 뭐 힘이 있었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세계의 사람들을 움직이셔서 우리가 광복을 맛보게 된 것이죠. 마찬가지예요. 모세라는 지도자가 있었지만 그의 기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으로 우리나라의 해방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한마디로 은혜라는 거예요. 여기에 온 것은 그냥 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아, 이렇게 우여곡절이 많고 이렇게 별의별 일이 많고 사람 살 수가 없었는데 뭐가 은혜냐고, 이런 사람을 전문용어로 불효자라 그럽니다. 하나님이 하셨다. 이 출애굽기 십오 장은 그 하나님이 하신 것에 대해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을 하는 거예요. 함께 찬양하는데 이름은 붙이기를 모세의 찬양이라 이렇게 이름을 붙여놨는데 이것이 바로 지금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광복을 이룬 우리의 고백. 오늘 본문 십오 장 일 절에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아멘. 누가 하셨느냐? 누가, 누가. 여기 내가 여호와를 왜 찬송하느냐? 그는, 그가 누구시냐? 여호와.
주어가 여호와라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사람이, 우리 인간이 잘못될 경우, 불행해질 경우는 한 가지입니다. 한 가지. 주어가 나가 될 때, 나 중심이 되면요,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 돼요. 성경은 나 중심이라고 하지 않아요. 에덴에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한 사람이 없어요. 근데 왜 이 땅에 범죄가 들어왔느냐? 불순종. 불순종이 왜 들어왔어요? 내가 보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는 보지도 마, 먹지도 마. 그런데 사탄은 항상 주인이 나라고 가르쳐요. 나. 봐봐봐. 보기 좋다니까. 먹어봐. 눈이 밝아지고 너무너무 좋아. 내가 경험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땅에는 불행이 시작이 돼요. 나 중심. 주어가, 인생의 주어가 하나님. 이것이 진리예요. 근데 나! 그러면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른과 아이의 차이가 뭔지 아시죠? 애들은 나밖에 몰라요. 나부터. 나도 그랬거든요. 나! 그 어른들은 그런 줄 알고도 베풀어요. 어른은 너 중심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기적이 아니고 이타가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마음이니까, 아이고 저것들 죄 지었으니까 그냥 골탕 먹고 다 죽어버려도 돼 가 아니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려고 그들을 구원시키시는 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때 이 홍해를 건너기 전까지만 해도요, 이스라엘은 출애굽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 사이에 불평불만했어요. 하나님이 이끄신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대로 가나안으로 데려갈 거야. 믿기만 해. 근데 나오자마자부터 고생이니까 불평불만했어요. 불평불만했던 사람들의 첫 번째 홍해를 건넌 다음 자기들 중심이었다가 어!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하셨다로 고백이 바뀌어진 거예요. 주어가 나에서 하나님으로 바뀌어진 첫 번째 고백이 바로 출애굽기 십오 장입니다. 우리의 고백이 바로 이렇게 회복되어져야 돼요. 이것이 성숙한 사람이에요. 이것을 모르면요, 다 자기 잘난 못해서 자기 다 내가 했네, 내가 내가 했다, 내가 했다. 불쌍한 사람, 불쌍한 사람. 하나님이 하셨다 해요. 하나님이 하셨다. 그것이 진짜 신앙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의 삶이 어떻게 바뀌었느냐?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잘나서 그런 거야 라고 하지 않았어요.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기를 원하는 구원의 역사라는 거예요. 바울은 자기 중심이었어요. 하나님을 알지만 율법을 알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기 때문에 자기 중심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아, 예수님은 하나님 중심이고 타인, 죄인 중심이시구나. 이 모든 것이 나에게도 이루어졌으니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다. 이렇게 고백한 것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자유는요, 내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내가 만들어서 주변에 이루어지는 자유는 자유가 아니에요. 무질서예요. 자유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거예요. 자유는 내게 아니에요. 본래 내 것이 아니었어요. 본래 주어졌던 것은 죄로 망가져 버렸어요. 우린 그것을 회복할 수가 없어요. 망가진 것을 예수님으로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자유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복음이 한 백삼십여 년 전에 들어왔어요. 그 이전에 우리나라 조선은 어떤 나라였느냐? 선교사님들의 보고에 의하면 세상에 이런 나라가 없습니다. 미개합니다.
죽은 자의 나라입니다. 이렇게 선교 보고를 했습니다. 왜? 백삼십여 년 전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우리나라는 우상숭배를 했어요. 죽은 자에 대한 예의라면서 문화라면서. 그리고 여성은 무시했습니다. 샤머니즘을 섬겼고 노름을 했고 술을 마셨고 담배를 피우고 매춘을 하고 그런 일이 그냥 삶이었어요. 왜? 삶에 진리가 없었기 때문에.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복음이 들어와서 이 모든 것을 무너뜨리기 시작을 했어요. 이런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 하여서 정결하게 하기 시작을 했어요. 거룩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상을 멀리하고 사회 질서를 무너뜨린 것을 멀리하고 바른 질서를 세우기 시작을 했고, 무가치하게 여겨졌던 인권이 무시되던 여성들이 학교를 가기 시작을 했는데 최초의 학교가 이화학당이고 선교사님이 세웠습니다. 지금의 이화여자대학교예요. 우리나라엔 그런 학교가 없었어요. 여자는 글을 알면 안 되었고 지식을 가지면 교만해져서 안 되는 거였어요. 복음이 들어와서 변화를 가져왔고 여성 신장, 여권 신장이 일어난 것이 바로 복음 때문이었어요. 술, 담배를 끊고 노름으로 살고 미래가 없었으니까, 매춘을 하고 전혀 죄의식이 없었으니까 이 모든 것이 질서로 잡아갔던 것이 바로 복음이었어요. 하나님은 더 나은 곳으로 인도해 가셔요. 그 사이에 그럼 자연스럽게 이런 것을 끊었냐? 그렇지 않아요. 금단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많은 선교사님들이 순교를 당했고 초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아픔이 있어도 이 나라를 포기할 수 없고 더 나은 나라로 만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변화를 일으키시고 인도해 가셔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민족은 결코 망함이 없음을 출애굽기 십오 장 십칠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아멘. 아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우리를 기업 삼으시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한 것이 바로 모세의 첫 찬양이었어요. 제가 첫 번째라고 강조하는데 그 뒤에는 그럼 계속 이어졌느냐? 그렇지 않았습니다. 계속 어려움은 있어요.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인도의 약속을 이루시고 그 인도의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이어집니다. 우리나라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까요? 여기 젊은이들도 청년도 있는데 한 삼십 년 지나면 우리나라가 막 꽃밭, 꽃길만 걸을까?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 편리해질 수는 있지만 인간의 가치나 삶이 나아진다고 누구도 보장하지 않습니다. 백 년 전보다 지금은 범죄율이 백 배 이상이 늘었기 때문에 강력 범죄도 마찬가지. 그 연령대는 점점 내려가서 최근 십삼 세 이하 범죄는 급증하였습니다. 나아져야 되는데 이 우리의 미래가 아무도 왜 알지 못하느냐? 지도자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전한 갈등과 여전한 대립과 여전한 전쟁의 위협은 있어요. 단순히 물리적 전쟁의 위협만이 아니라 뭐 경제도 전쟁이라 하고 안보도 전쟁이라 하고 문화도 전쟁이라 하고 다 전쟁이거든요. 그 중에 가장 강력한 전쟁은 영적 전쟁. 왜? 이제는 그리스도가 종교화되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가 중요해요. 예수의 삶을 사는 게 중요해요. 어느 시절 되면 이 교회가 없어질 거예요. 이런, 이런 형태의 교회가 없어질 거예요. 왜? 별 의미가 없, 없거든요. 그 계기가 전 세계 코로나였습니다. 교회에 나오지 않는 인구가 삼백만 명이 되었습니다. 점점 이것은 줄어들 거예요. 왜? 삶이 그렇게 바뀌어요. 삶이 바뀌어요. 너무 자연스럽게. 하나 중요한 것은요, 말씀과 멀어지면은 점점 구원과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느냐? 하나님만이 구원이시다. 근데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는 말씀을 점점 세상화해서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느냐? 역사는 이긴 자의 거야.
세상의 승리는 뭔지 아세요? 이긴 사람이 써가는 역사예요. 그게 세상 역사예요. 그 사람이 아무리 나쁘든, 아무리 비리가 있든, 아무리 악하든 상관이 없어요. 세상은 그 사람을 좋게 쓸 거니까. 왜? 복종하니까. 그것이 세상 역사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우리는 분명하게 고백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시다. 하나님이 이끄셔야 돼요. 그러려면 하나님과 가까워야 되고요. 하나님 음성을 들어야 돼요. 그래야 그 사람이 나중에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거짓말이 아닌 것이지. 광복 당시에 많은 이들이 광복 운동을 했고 그 중에 그리스도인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다 했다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 많았어요. 그들의 고백은 광복을 위해 희생한 분들을 멸시함이 아니라 그 헌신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만사를 이끄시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우리의 구원, 우리의 자유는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되었습니다. 내가 죄를 없앨 수가 없었거든요. 예수님으로만. 인생의 우여곡절이 많음에도 왜 내가 행복하, 행복을 말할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럼에도 왜 나는 행복하고 즐겁고 항상 찬송을 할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교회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심령에 있어야 내가 자유하는 거예요. 왜? 인격의 자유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가 잘 안 되어도 예수 그리스도. 너무 잘 되어도 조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아파도 예수 그리스도. 더위가 한불 꺾였어요. 아침이 선선해요. 예수 그리스도. 왜? 우리가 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아무것도. 우리는 에어컨 돌려서 세상을 더 데웠지. 뜨거운 바람을 <laughs> 밖으로. 그런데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철을 따라 선선하게 다만 기다렸어요. 우리는. 이 기다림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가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았고 또 나의 해방은 예수 그리스도로 이루어졌으면, 그러면 고백을 무엇을 해야 되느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요 구원이시로다. 예수님은 나의 힘이요 나의 노래요 구원이시로다. 이 고백으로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복음이 나를 살게 함을 증거하면서 내가 누리는 자유, 불평불만하는 것보다 기쁨과 감사로 은혜로 고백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올 사람들을 더 기대케 하는 복 있는 여러분 삶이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만 구원이십니다. 하나님만 힘이시고 노래시고 구원이시고 예수님만 나의 힘이시고 노래이시고 구원이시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짐에 고백하여 나와 가정과 자녀들과 지역과 이 민족과 열방이 구원의 은총을 고백하는 새 생명이 움트는 민족 열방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